할렐루야. 밤잠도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나라 걱정하시는 우리 애국성도 여러분, 어, 또 시대기도, 지금 이번 주가 상당히 중요한 주입니다. 어, 몇 가지 오늘도 몇 가지 중요한 내용들을 발췌해서 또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을 올리겠습니다. 어, 음, 미디어 워치라고 그 작은, 예, 작은 언론입니다. 예. 한동훈 윤석열 비방 댓글, 국힘 측 허위 사실 유포 법적 조치 취할 것, 취할 것. 한동훈이라는 여러, 이름의 여덟 명, 한동훈이 직접 작성한 게시글이 없다. 해명에도 이어 의혹 이어져. 예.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에 한동훈이라는 이름으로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 비판한 글이 다수 게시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다. 지난 십일월 구일 날에 광화문에서 애국 성도들이 모여서 어, 그때 연사 중에 이병준 기자가 음, 한동훈의 에, 드루킹 사건, 제이의 드루킹 사건에 대한 부분에 음, 언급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음, 주지원, 주진우 의원은 당내 게시판 관련 한 유튜버의 허위 사실 유포는 명백한 사실이 아니므로 법적 대응 예정임을 알려드린다고 밝혔다. 국민의힘 당직자 역시 국민일보와 통화에서 어, 당, 당원 게시판에 글을 쓸 수 있는 당원 중 한 대표와 동면이 여덟 명이라며 하지만 한 대표가 직접 작성한 게시글은 없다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다. 자, 이러면서 이, 이 같은 대응에도 의혹은 이어지고 있다. 이상규 국민의힘 성북구을 당협위원장은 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동훈 대표의 분신술 당원 게시판에 미스테리라는 제목의 글을 올려 게시판이 한동훈 페스티벌 현장, 현장으로 변했습니다. 라며, 자, 대표 본인부터 부인, 장인, 장모, 엄마 등 가족끼리 총출동한 듯한 이상한, 야, 한 출동한 이 상황, 한동훈 클론 기술이 발견된 것 아닌지 의심스럽다라고 주장했다. 그는 이번 사태로 한동훈이라는 이름이 얼마나 흔한지 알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당대표 선거에서 진짜 한동훈 찾기 게임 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라며 법정 대응 준비 중이라니, 어, 우리 당사는 한동훈 특별수사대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 게시판 서버 압수수색으로 진실이 밝혀지시길 기대합니다. 라고 비꼬았다. 이후에 십일일 디, 디시안 사이드 국민의힘 비대위 갤러리에는 네티즌이 작성한 한동훈 일가 여론조작 개입 의혹에 대한 동향을 보고라는 이름의 게시물이 올라오기도 했다. 유튜브 신의 한수의 경우 해당 사건을 보도한 자사의 이병준 기, 기자를 고발해 사실관계를 밝히겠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다. 자유대한호국단은 한동훈이라는 이름의 작성자를 스토킹 처벌법, 정보통신법 위반 등에 고발한 것으로 전해졌다. 한편 같은 날 국민의힘 김민진 최고의원은 국민최고위원회의에서 관련 당원 게시판 문제에 대한 당무감사를 조속히 시행하겠다고 입장을 밝혔다. 아, 참, 저도 또한 잘못 이거 이야기를 하면은 이 통신법에 위반되니까요. 있는 팩트만 이야기합니다. 아, 그동안 사실, 에, 민초들이 부정 땡땡, 그 다음에 사전 선거 반대, 이에 대한 부분에 계속 백성들은 이야기해 왔습니다. 아, 정확하게 광화문 세력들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음, 국민의힘은 청개구리 행동을 했습니다. 음, 별로 어, 이렇게 적극적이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참으로 어, 우리 광화문 성도 입장에서 너무 가슴 아프고, 그리고 이병준 기자가 이야기한 것이 음, 어디까지 의혹인데 이 의혹의 밝히 예, 수사되면 좋겠다. 철저하게 수사되면 좋겠다. 이로 인한 의혹과 그리고 그동안 한동훈의 어떤 입장, 입장에 대해서 많이 섭섭하고 있습니다. 많이.
애국 성도들이 많이 섭섭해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또 우리 윤석열 대통령 각을 세운 것에 대해서 많이 섭섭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또 음, 어쨌든 국민의힘 당에서 음, 당 차원에서 객관적이고 성실하고 철저한 수사를 하기를 바란다. 그리고 우리 이병준 그는 어, 순수한 마음이고 같은 우파입니다. 같은 우파에서 잘못 알은 정보 있으면은 아, 자, 제, 죄송합니다. 어, 언론에 대해서 표현하는 부분에 잘못된 게 있으면은 또 죄송하다고 또 이야기할 필요가 있고, 그게 맞다 하면은 그에 대해서도 법적인 부분에 책임을 지면 좋겠다. 이런 부분을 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병준 기자는 혼자이기 때문에 상당히 쫄이겠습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만 충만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이 이번에 게시판을 통하여 일어났던 것을 철저하게 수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비를 가리게 하여 주시고, 그동안 아버지여 섭섭했던 거 깨끗하게 주님께서 밝혀주시고, 아버지여 주님께서 모든 공의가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서 이에 대한 심판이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잘 모릅니다. 주님께서 드러나게 해주시고 이로 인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아버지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병준 기자가 지금 많이 불안하고 초조한데 아버지 불쌍히 여기주시고 그의 용기를 아버지여 참으로 칭찬하게 하여 주시며, 또 그가 잘못했으면 또 용서를 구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가 사실이라면 이에 대한 마땅한 하나님의 공의가 아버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음, 지금 어, 세계 최고의 대통령 트럼프의 움직임이 상당히 급합니다. 지금 현재 먼저 우크라이나 확대에 확대 말라 트럼프 푸틴 통화서 압박을 했습니다. 음. 트럼프 어, 미 대통령 당선인이 칠 일, 지난 칠 일 에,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통화를 하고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을 확대하지 말라고 조언했다고 워싱턴포스트가 십 일 보도했다. 더블유피는 트럼프 당선인과 푸틴 대통령은 유럽 대륙에서 평화 목표에 대해 논의했으며 트럼프 어, 선인은 우크라이나 전쟁 해결에 대한 논의를 위해 조감한 후속 대화를 하는 데 관심에 포병, 포명했다고 전했다. 지금 현재 이건 어, 자유일보 제 기고합니다. 푸틴과 개인적 관계를 강조해왔던 트럼프 당선인은 대선 선거 운동 전 운동 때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 취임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에, 전쟁을 끝낼 수 있다고 공언해 왔으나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았으나 이번 칠 일 통화에 트럼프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결을 위해 푸틴에게 확전을 멈추도록 압박한 것으로 보여진다고 더블유피는 전했다. 우크라이나 전, 정부는 트럼프 당선인과 푸틴 대통령 간의 에, 전화 통화에 대해서 통보받았으며 이에 대해 반대하지 않, 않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우크라이나 정부 인사들은 트럼프 당선인은 우크라이나를 위한 외교적 해결책을 위한 푸틴 대통령과 아, 대화할 것으로 오래전부터 예상했다고 더블유피는 보도했다. 어, 이기 이 행정부는 미국의 유럽, 미국의 유럽 등 대외 개입 최소화를 위해 우크라이나와 나토 동맹국에게 대한 방위비 분담을 줄이고자 했던 과거 입장을 유지 강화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에 따라 우크라이나 문제에서도 직접적인 군 개입보다는 나토가 중심이 되는 방안을 선호할 가능성이 높다고 워싱턴과 유럽의 국가안보 전문가들을 분석하고 있다. 트럼프는 또한 푸틴과 개인적인 협력 기반을 강화하여 설득을 통하여 전쟁 종식을 어, 이끌어내는 방향을 모색할 가능성이 크며, 이 과정에서 미국은 푸틴의 안보 우려를 고려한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배제 및 중립화 등을 통한 평화적 해결을 제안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이 관측하고 있다. 이를 종합해 보면은 우크라이나는 더 이상은 전쟁 피해를 방지하고 전쟁을 종식하기 위해 트럼프나 트럼프와 나토의 협상을 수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하고 있으며, 이는 향후 감소될 것으로 예상되는 미국의 역할에 대신하여 유럽 안보비의 군사비 대폭 증액을 포함한 나토 회원국의 군사적 역할이 증대할 수밖에 없다고 워싱턴과 유럽의 국방안보 전문가들은 관측하고 있다. 아, 한마디로 트럼프가 우크라이나와 어, 러시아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예. 이로 인해서 어, 기득권을 가지고 있, 있, 있던 많은 사람들의 그 기득권을 줄이고 세계적인 안보에 대한 부분에 어, 우리와 왜 갈려 있느냐. 지금 어, 북한이 파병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어, 다음에 우리, 우리한테도 상당히 악영향이 간단 말입니다. 어, 그리고 끊임없이 이 전장이 길어지는 것은 좋지는 않, 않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트럼프가 어, 개입하여 직접적인 어, 이렇게 어, 재정적이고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관여해서 어, 이런 것을 어, 협상할 어, 계획인가 봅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만 충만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주님 아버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아버지 러시아의 아버지여, 이 전쟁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세계적 분위기가 수상치 않고 이로 인하여 전쟁은 너무나도 길었고 많은 사람들의 아픔을 가져왔고 이로 인해서 아버지의 갈등은 계속적으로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오 주님, 이 삼 년의 긴 세월 동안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습니다. 아버지여, 빨리 속히 이 전쟁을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로 인해서 기득권자들이 더 이상 아버지여 기득을 아버지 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전 세계가 평화롭게 아버지여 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트럼프 이기 정부가 아버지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다해 주시고 이로 인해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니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지금 현재 뭐 이재명 불법 대선 자금 수수 의혹, 김용 재판 변론 향, 방향 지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이재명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에 십일월 십오일 날 그 선고가 있는 것이, 재판이 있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뭐 많은 재판에 대한 부분에 일일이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어, 그, 그러나 이번 어, 이로 인해서 지금 현재 음, 야당들이 예, 단합이 되고 악법을 계속 만들고 있고, 또한 국민의힘도 어찌 보면은 그에 대해서 어, 또 이렇게 어, 비맞은 생지 모양 별 힘이 없습니다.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음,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어, 좀 더 이 기도 제목을 잡으려는 것은요. 어, 트럼프 이기 이, 파도, 자, 지금 현재 트럼프에 인한 부분이 아까 전에 어, 해외, 어, 해외의 에, 지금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한 부분에 직접 개입하겠다고 말씀을 했고, 어, 그 다음에 트럼프 이기 파도 강력하고 빨리 온다. 지금 이 경제 부분에 관한 부분이거든요. 역대 통상 대표들을 조언한, 조언, 지금 어, 왜냐하면은 트럼프는 이미 훈련되어 있는 병기입니다. 한마디로 대통령을 해봤고요. 어, 그리고 그 사이에 에, 사 년간의 바이든이 하면서 그, 어, 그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될지 전략을 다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어, 총알, 어, 총에 총알이 다 들어가 있고 대포에, 대, 대포알이 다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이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내년 일월 출부, 출범 이후 백 일 이내 관세 등으로 무장한 통상정책을 강력하고 속도감 있게 추진할 것으로 역대 통상교섭본부장이 에, 전에 전망이 나온다. 글로벌 경제의 대, 대병, 대격변이 예고되고 예고되는 만큼 통상당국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반도체법, 한미 자유무역협정 등을 둘러싼 대미 협상에 김, 긴밀하게 대응해야 한다는 지적이다. 한국경제인협회는 십일 일 서울 여의도 에프케이아이 타워에서 여한구, 김종훈, 박태호, 유명희 전 통상교섭본부장을 초청해 미 신정부 통상정책 기조와 정책 방향, 한국의 통상정책 대응 등을 주제로 한 좌담회를 열었다. 현재 피스던 국제연구경제연구소 선임연구위원으로 활동 중인 여한구 전 통상본부장이 미국에서 바라본 미 대선 이후 한미관계의 미래라는 주제로 화상 바-, 발표를 했다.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년 산업통상자원부 통상본부장을 지낸 여 전 본부장은 트럼프 일 기 행정부 당시 미국 상무부 상, 상무관으로서 한미 자유무역협정 재, 재개정 협상, 철강 이백삼십이 조 등에 직접 대응한 경험이 있다. 여 전 본부장은 현, 현재 미국에서 체류하며 느낀 대선 결과에 대한 현지 반응을 전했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이 당초 예상과 달리 레드 웨이브, 공화당 돌풍을 몰고 오며, 어, 낙승함에 따라 음, 제이 기 행정부의 경제통상 아젠다는 취임 백 일 이내에 강력하고 속도감 있게 추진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제이 기의 향후 정책 방향과 관련해서는 적자 축, 축소, 미국 제조 부흥, 미중 패권 경쟁 우위 확보라는 삼 대 목표 아래의 관세 등의 통상정책을 핵심 수단으로 사용할 것으로 내다본다. 여 전 본부장은 트럼프 이기는 아메리카 퍼스트 실현을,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드라이브를 걸 것이라며 민관 위기 대응 시스템을 긴밀하게 운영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러면, 그러면서 트럼프 일기 당시에 비해 한국 기업의 미국 내 투자 등이 늘어나는 등 위상이 높아졌다며 충분히 위기를 기회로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미국의 대세계 무역 적자국인 팔 위인 한국이 트럼프의 일 순위 고려 대상이 아니더라도 중국, 멕시코 등에 이어 타깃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박 원장은 미중 갈등에 대해 트럼프 이 기 정부는 바이든 정부에서 취했던 중국 견제 조치는 그대로 두면서 중국 수입품에 대해 최대 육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는 등 추가 압박을 가할 것이라며 다만 트럼프 일 기 후반에 했던 것처럼 중국과 대타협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다. 김창범 한경협 상, 상부 상근 부회장의 트럼프 대통령의 귀환은 전 세계가 많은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며 수출 중심 경제 구조로 대외 의존도가 높은 한국에게 크센 도전이 될 것이라고 진단했다. 예. 우리한테 독이 있, 있는 반면에 음, 반대로 또 기회가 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실제적으로 뭐 국내에서 장사해서 되는 나라가 아니고요. 해외 수출해야 되는 나라입니다. 음, 한마디로 어, 이런 무역이 중요합니다. 이 무역의 선을 끊고 어, 맥락을 끊고 어, 이러한 어, 이 목줄을 쥐는 사람이 트럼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이 백 일 안에 이 경제 어, 방향을 설정한답니다. 어, 한마디로 우리의 목줄을 쥐느냐 어떻게 쥐느냐 이것이 앞으로 달려 있습니다. 우리 밥줄이기 때문에 음, 기도해야겠습니다.
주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 충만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대한민국의 경제가 밥줄이 어떻게 될지 상당히 고민입니다. 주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대한민국에 맞는 만나를 주시옵고 이로 통하여 한국교회를 아버지 세워주시고 한국의 아버지여 정부를 세워주시고 한국의 기업을 세워주시고 한국의 국민들을 세워주시옵소서. 이로 인하여 한국교회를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의 모든 기량이 오직 주께 영광되는 그러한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밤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하여 주시고 트럼프가 행하는 모든 것들이 대한민국과 하나님의 영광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도 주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이왕이면 더 좋은 떡을 줄 줄 믿습니다. 아버지여, 기도하는데 우리 아들이 아버지여 배부르 줄 수 있겠습니까? 더 좋은 거를 아버지여 더 좋은 거를 아버지 줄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됐습니다. 예. 또 내일 밤에도 또 기도하며 또 나가기로 합니다. 아멘.